결혼을 앞둔 심현섭, 예비 형님과의 뜻밖의 인연이 밝혀지다. 심현섭, 대한민국의 유명 코미디언, 그가 결혼을 앞두고 또 한 번 예기치 못한 인연을 만났다는 소식에 대중은 술렁였다. 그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결혼을 준비하면서 겪은 예비 형님과의 첫 만남은 그 어느 때보다 긴장감 넘쳤다. 그러나 이 만남은 단순한 첫인사가 아니었다. 그저 평범한 가족 인사로 끝날 상황이 아니었다. 심현섭과 예비 형님, 정영관 씨와의 만남은 상상도 못한 방식으로 두 사람을 연결했다. 나는 이 만남이 이토록 중요한 만남이 될 줄 몰랐다. 심현섭은 회상하며 이렇게 말했다. 그날 6살 차이가 나는 정영관 씨와 처음 만났을 때 분위기는 일촉즉발이었다. 심현섭은 첫 번째로 만나는 예비 형님을 향한 불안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예비 형님의 존재는 결혼 준비에 큰 걸림돌이 될 수도 있었다. 심현섭은 정영관 씨와의 대화를 시작하며 떨리는 목소리로 인사를 건넸다. 그는 결혼을 앞두고 그가 얼마나 긴장하고 있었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정영관 씨는 차가운 표정으로 심현섭을 맞이했다. 그 표정에서 그는 심현섭을 단순히 여자친구의 남자로만 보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 그의 표정은 마치 심현섭이 진짜 가족이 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시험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긴장감이 감도는 분위기 속에서 심현섭은 불안한 마음을 진정시키려 애썼다. 이 첫 만남은 그들에게 큰 의미를 가진 순간이었다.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순간이 다가왔다. 최성국, 결혼 생활 22년 차의 그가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며 심현섭을 위로했다. 나도 22살 차이로 결혼을 했는데 그때는 정말 많은 갈등이 있었다. 최성국은 자신의 아내와의 나이 차이를 언급하며 두 사람의 결혼 생활에 대한 진심을 털어놓았다. 내가 얼마나 든든했는지 알지? 그 사람의 형님이 내가 어떻게 된다고 상관하겠냐 생각했지만 그 사람의 가족은 결국 내 가족이 됐다. 심현섭은 최성국의 말을 들으며 그가 겪은 갈등과 고통을 공감했다. 결혼은 단순한 두 사람의 결합이 아니라 서로의 가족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이 말이 심현섭의 마음에 깊이 와닿았다. 예비 형님과의 관계는 심현섭에게 더 이상 형님이라는 한 단어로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되었다. 결혼이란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서로의 가족들이 하나로 뭉쳐져야 하는 큰 과제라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다. 그날의 만남은 예기치 못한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정용관 씨는 처음으로 심현섭을 만나면서 예상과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였다. 이런 모습을 처음 보는 거라서 조금 어색하다. 그 말 속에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닌 그가 속으로 겪고 있는 갈등과 복잡한 감정들이 숨어 있었다. 심현섭이 여자친구에게 보이는 애정 표현이 불편하다는 그 한마디는 그저 말뿐인 어색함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내면 깊은 곳에서 끓어오르는 감정의 발로였고 그의 마음 속에서 심현섭에 대한 경계와 불안이 뒤섞여 있었음을 말해주었다. 정용관 씨의 말 속에서 드러나는 불편함은 단지 첫 만남에서의 어색함을 넘어서 그가 느끼고 있는 가족의 경계를 지키려는 본능적인 반응이었다. 여동생을 사랑하는 남자를 처음 맞이하는 그 입장에서 심현섭의 행동은 그에게 자연스럽게 불안감을 불러일으켰다. 그 사람, 정말 내 동생에게 맞는 사람일까? 라는 물음이 그 마음 속에서 끊임없이 맴돌았을 것이다. 정용관 씨는 예비 형님의 역할을 맡고 있지만 그 자신도 아직 그 역할에 적응하지 못하고 있었다. 여자친구의 남자친구가 되려는 심현섭과 그를 받아들이는 가족으로서의 역할을 어떻게든 균형 잡아야 한다는 압박감은 그를 더욱 불편하게 만들었다. 이 불편함은 사실 단순히 심현섭의 애정 표현에 대한 반응만은 아니었다. 그것은 더 깊은 가족 간의 관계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갈등을 반영한 감정의 표출이었다. 정용관 씨는 여자친구의 남자친구가 단순한 애인 이상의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직감했을 것이다. 그는 심현섭을 가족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야 할 시점에 다가가고 있었지만 그 사실이 너무 갑작스러워서 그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그 불편함은 그가 심현섭에게 기대고 싶어도 그와 친해지고 싶어도 그 과정이 너무 급격하게 다가와서 생긴 자연스러운 저항이었다. 그리고 이 순간 심현섭은 자신이 준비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명확히 깨닫게 되었다. 그는 단순히 여자친구의 남자친구로서의 역할만을 생각했지만 이제 그에게 요구되는 것은 그 이상의 것이었다. 그는 이제 가족의 일원으로서 사랑하는 사람의 가족들과도 관계를 맺어야 했다. 그러나 정용관 씨의 눈에 비친 심현섭은 아직 가족으로 받아들이기에는 부족한 점이 많아 보였을 것이다. 그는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애정을 넘어서 그 애정이 어떤 책임을 동반하는지를 실감하고 있었을 것이다. 정용관 씨가 보인 불편한 반응은 결국 그가 느끼고 있는 감정의 복잡함을 드러내는 신호였다. 그 불편함은 심현섭을 받아들이고 싶은 마음과 그를 가족으로서 인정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사이에서 갈등하는 그의 심리적 상태를 여실히 보여주었다. 가족이라는 단어는 단순한 혈연적 연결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서로에게 책임을 지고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며 때로는 마음을 열어야 하는 중요한 관계를 의미한다. 정영관 씨는 그 관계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몰랐고 그가 내보인 불편함은 그런 갈등에서 비롯된 자연스러운 반응이었다. 이 차이를 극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답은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밝혀졌다. 그러나 그 시간은 단순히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서로를 받아들이는 과정이 될 것이다. 심현섭은 예비 형님인 정영관 씨와의 관계에서 더 이상 불편한 남자친구로 남지 않기 위해 가족의 일원으로서 자리매김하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했다. 그리고 정영관 씨는 심현섭을 단지 여자친구의 남자가 아니라 가족의 일원으로서 진심을 다해 받아들여야만 했다. 두 사람의 관계는 결코 일방적인 것만은 아니다. 그것은 계속해서 변화하고 성장하는 과정이었다. 이 과정에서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갈등을 해결하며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찾는 여정이 펼쳐질 것이다. 정영관 씨의 불편한 반응은 그저 하나의 시작일 뿐이었다. 그 뒤에 숨겨진 진짜 감정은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이해와 배려 속에서 풀려나가고 결국 진정한 가족이 되어갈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전환점이 있었다. 심현섭은 정영관 씨와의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기 위해 정영관 씨의 도움을 받아 여자친구 정영림 씨의 아버지를 모시고 등산을 가기로 결심했다. 이는 단순한 외출이 아니었다. 심현섭은 가족으로서 진심을 다해 노력해야 한다는 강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었다. 등산은 단순한 운동을 넘어서 정영림 씨의 아버지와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줄 기회였다. 등산 중 심현섭은 정영림 씨 아버지와 진지한 대화를 나누며 관계를 쌓아갔다. 이 순간 그는 자신의 결혼에 대한 진지함과 각오를 전하며 가족으로서의 역할을 더욱 확실히 다지게 되었다. 결국 심현섭과 예비 형님 정영관 씨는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며 조금씩 가까워졌다. 결혼은 단순한 두 사람의 사랑이 아니라 그들의 가족이 하나로 뭉치는 큰 과정임을 심현섭은 몸소 깨달았다. 그의 결혼 준비는 이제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진심을 담은 여정이 되었다. 최근 방송된 TV조선 조선의 사랑꾼에서 심현섭의 예비 형님과의 만남이 전파되자 각종 언론과 대중은 이 만남에 대해 충격적인 반응을 보였다. 심현섭이 여자친구 정영림 씨의 오빠 정영관 씨와 첫 만남을 가졌다는 소식은 예상외로 큰 반향을 일으켰다. 특히 정영관 씨의 첫 반응은 언론을 놀라게 했다. 심현섭의 애정 표현에 대한 불편함을 드러내며 그의 고백은 예상 밖의 충격을 안겼다. 언론은 이를 두고 심현섭, 결혼을 앞두고 가장 중요한 가족과의 만남에서 긴장감을 감추지 못했다며 그의 불안한 마음을 짚었다.
방송에서 보였던 심현섭의 표정과 말투는 마치 결혼을 준비하는 남자라는 이미지에서 벗어나 새로운 가족에 대한 두려움을 드러낸 것처럼 보였다. 일부 언론에서는 이를 두고 그는 이제 단순히 여자친구의 남자친구가 아니라 가족의 일원으로서 자리잡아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것이다라는 분석을 내놓았다. 정영관 씨의 불편한 반응 또한 논란을 일으켰다. 많은 미디어는 그가 보여준 어색함과 불편함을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책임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이라고 해석하며 그는 자신의 동생을 보호하려는 본능적인 마음이 있었을 것이다라고 덧붙였다. 일각에서는 정영관 씨의 불편한 반응은 사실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려는 과정의 일부라고 긍정적인 시각을 제시하기도 했다. 반면 일부 언론은 심현섭의 첫 만남에서의 긴장감은 지나친 것 아니냐는 반응을 보였으며 가족 간의 유대는 시간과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이므로 한 번의 만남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는 것은 성급하다는 의견도 제기되었다. 또한 심현섭이 가족의 일원으로 자리잡기 위한 과정에서 느끼는 불안과 불편함은 모든 예비 신랑이 겪는 자연스러운 일이라며 그가 겪는 감정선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목소리도 있었다. 결국 이번 만남은 심현섭에게는 단순히 여자친구의 오빠를 만나는 일이 아닌 새로운 가족을 만나는 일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언론은 이를 통해 결혼은 두 사람만의 일이 아니라 양가 가족이 서로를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과정임을 보여준다며 향후 심현섭과 정영관 씨 사이의 관계 발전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다.